코로나로 인해서 체육관은 문을 닫고 요즘 자주 차박 캠핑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선재도를 찾아봤습니다. 해상 좌대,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사람도 없고 참 조용하군요. 바람이 불어 춥기는 하지만 그래도 무엇인가 나오지 않을까요? 준비한 미끼, 염장을 해서 꼴뚜기와 멸치를 준비해봤습니다. 대물이 잡히지 않을까요? 그런 기대감은 살짝 해봅니다. 그런데 입질이 미약하게 왔어요. 뭘까요? 네, 생명체가 하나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기 우럭이군요. 방생해야겠죠? 그 다음부터는 고기가 나오질 않네요. 수온도 차고 바람도 불고 가족과 함께 여름에 여기를 찾아온다면 힐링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날도 추우니 이제 차 안에서 하루를 보내야겠습니다. 밖에는 바람이 너무 불고 추워요. 그렇지만 차 안에는 따뜻하고 분위기도 있고 좋습니다. 삼 단 매트리스를 준비해서 누워서 잠을 자면 냉기가 올라오지 않고 따뜻하고 좋습니다. 두께가 팔 센티미터, 그리고 이 인용 침대를 덮고 자는데 몸이 더워서 잠바는 벗고 자야 할 정도로 따뜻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밖에는 바람이 불지만 차는 항상 따뜻합니다. 히터 틀어놓지 않았습니다.
먹으러 가는 것이 최고죠. 자, 오늘은 조개구이 맛나 보이죠? 여기서 사이다를 두 병이나 마시고 말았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